와, 오늘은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낮 기온이 삼십육 도랍니다. <laughs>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침부터 일찍부터 돌고 있는데 마땅한 게 발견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 공간은 뭔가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이 안엔 뭐가 있을까요? 오, 철거로 앞쪽, 뒤쪽, 옆에 있는 모든 집들이 무너졌고 이 집만 남아 있습니다. 벽면은 상태가 양호한 편이고 그림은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네요. 이렇게 뜨거운 햇살 속에서 지금 그림을 시작하면 그림이 끝날 때까지 저 뜨거운 햇살을 정통으로 맞게 되는데 <laughs> 견뎌낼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아, 즐길까요? 뭐 어쩌겠습니까? 느낌이 나와버렸습니다. 뭔가 거대한 커다란 두 눈을 그리고 싶어집니다. 이 현실을 직시하는 강인한 눈, 날카로운 눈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깁시다. Let's go!
오, 이런 독수리를 그리려고 했는데 지금 부엉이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 자, 수정하려면 작업실까지 갔다 와야 되는 시간 한 시간, 일몰 때까지 시간은 두 시간 반 정도. 어떻게 할까요? 갔다 왔습니다. 오늘 시작한 그림은 오늘 끝내야 됩니다. 이 건물은 내일 언제 부서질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정확하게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헤드셋을 갖고 왔습니다. 저는 역시 음악을 들으면서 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자, 무기 장착했습니다. 다음은 한 시간 반 동안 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빨리 그릴 수 있는 분무기 형태의 라카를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늘의 문제의 색깔, 노란색도 많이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Let's go!
사실 철거촌의 그림은 감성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철거촌에 들어오시면 부서진 파편과 그리고 많은 추억들이 그런 가슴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작품들이 감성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조금 힘을 내보려고 합니다. 이제 미래도 생각하고 의지도 한번 표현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리는 독수리의 큰 얼굴은 독수리를 잘 그린 것에 끝나지 않습니다. 제가 궁극적으로 가장 그리고 싶었던 부분은 바로 눈에 비치는 저 건물입니다. 저 건물 뒤에 비치는 햇살이기도 하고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에 완성할 것 같습니다. 점점 신이 나고 힘이 납니다. 오늘부터는 이 철거촌의 의지를 한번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와우, 겨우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독수리처럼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두 번째 그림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어렵게 어둡기 전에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완성을 시키는 이유는 내일 철거촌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끝까지 완성시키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이제 더 이상 미련은 없습니다.